그러니까 우리 지금 되게 애매한 사이 된 거죠. 앞으로 이렇게 불쑥 찾아오는 거 안 할게요. 쓸데없이 연락하는 것도. 아니 뭐 나도 내 남자 옆에 어떤 여자 알짱거리는 거 그거 진짜 꼴 보기 싫거든요. 특히 나 같은 여자면 뭐 얼마나 피가 마르겠어요? 안 그래요? 그 친구 <laughs> 아니다. 나 친구 같은 거 안 할 거예요. 나 원래 남자랑 친구하고 그런 애 아니거든요. 이거는 제가 먼저 거절한 거예요. 아시겠죠? 저 가볼게요, 작가님. 따라 나오지 않으셔도 돼요. 작가님, 저 작가님 그렇게 많이 안 좋아했어요. 그냥 적당히 좋아했어요. 아니, 벌써 다 까먹을 만큼 쥐똥만큼 좋아했어요. 근데요, 이건 혹시 몰라서 하는 말인데 다시 헤어지면 연락해요.